안녕하세요. 엄마의가정식 소녀엄마입니다. 오늘 저는 돼지 등뼈를 가지고요, 뼈다귀 감자탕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등뼈에 물을 넣고요, 한 40분 정도만 핏물을 빼주도록 하겠어요. 된장 한 큰술을 넣어서 풀어주고요. 저는 청주를 반 컵 정도 넣어주겠어요. 청주가 없으면 소주를 넣어주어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서 우선 살짝만 끓여서 주겠어요. 한 7분 정도만 끓여주겠어요. 얼갈이 배추 한 단을 준비를 했고요. 얼갈이 배추를 살짝 데쳐서 넣어주겠어요. 야채를 모두 다 잘라주었어요. 얼갈이 배추에 간이 벨 수 있게끔요, 된장으로 묻혀줄 거예요. 된장 한 큰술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
나머지 야채를 감자, 양파를 모두 다 넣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 넣어주고요. 된장 2스푼 넣고요. 고추장은 2분의 1큰술 넣었어요. 국간장도 2큰술만 넣어주었어요. 마늘 크게 1스푼 넣고요. 그다음에 생강이에요. 생강 2조각 편으로 잘라서 넣어주었어요. 들깨가루도 2스푼 넣었어요. 고춧가루도 같이 넣어서 끓여주면 훨씬 더 맛있고요. 조금 더 끓여주겠습니다.